Herdio 야외 블루투스 스피커, 유선 방수 벽걸이 파티오 보트 액티브 스피커, 차고 데크 가정용 5.25 인치 2개 300W 89,800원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 Herdio 야외 블루투스 스피커, 유선 방수 벽걸이 파티오 보트 액티브 스피커, 차고 데크 가정용 5.25 인치 2개 300W 89,800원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 Herdio 야외 블루투스 스피커, 유선 방수 벽걸이 파티오 보트 액티브 스피커, 차고 데크 가정용 5.25 인치 2개 300W 89,800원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 Herdio 야외 블루투스 스피커, 유선 방수 벽걸이 파티오 보트 액티브 스피커, 차고 데크 가정용 5.25 인치 2개 300W 89,800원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 Herdio 야외 블루투스 스피커, 유선 방수 벽걸이 파티오 보트 액티브 스피커, 차고 데크 가정용 5.25 인치 2개 300W 89,800원 할인 중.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